안녕하세요, 예카엘입니다. 오늘 스타레일 영상은 아젠티와 한아가 합류한 1.5 버전 하반기 완성된 티어표 영상입니다. 사실 지난 티어표 영상과 이번 티어표 영상 사이에 서양 쪽에서는 한번 티어 변동이 있었는데요. 토파즈나 경원 같은 캐릭터들 티어를 올렸다가 다시 내리는 일이 있었습니다. 그냥 거의 해프닝 수준이어서 다루지는 않았고요. 신규 출시된 아젠티와 한아로 인해 어떤 티어 변화가 있는지, 해외 지역에서는 현재 캐릭터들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하는지 알아보는 그냥 가볍게 즐기시면서 보시면 좋겠습니다. 같이 살펴보시죠. 우선은 일본 지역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일본에서 신규 모바일 게임들이 많이 출시 중이고 연말을 준비하며 이런저런 기존 게임들의 대형 콜라보가 이어지면서 해당 사이트에서 이례적으로 티어표 업데이트가 평상시보다 늦어졌고 미리 말씀드리자면 변동도 전혀 없습니다. 우선 5성 한정 캐릭터인 아젠티는 명함과 이돌파 모두 A tier로 평가했는데요. 2단계 필살기가 매우 높은 화력을 가지고 있고 지식 캐릭터답게 적 전체를 공격하는 점과 더불어 6K 추가 피해로 인해서 단일 적에게도 뛰어난 공격력을 보여준다고 평가를 했습니다. 다만 필살기 이외에는 화력이 부족하고 적의 수가 줄어들면 얻을 수 있는 에너지도 줄어들기 때문에 필살기의 회전율이 감소하는 부분은 단점으로 지적했고요. 또한 현재 1.5 버전 기준으로 연속으로 적들이 다수 출현하는 핵심 컨텐츠가 없기 때문에 해당 부분을 고려해서 A tier에 배치를 했다고 합니다. 다만 다들 아시겠지만 1.6 버전 신규 컨텐츠에서 다수의 적을 상대하는 부분이 존재하기에 해당 컨텐츠가 활성화되면 아젠티의 티어가 올라갈 수도 있다고 하네요. 함께 출시된 사성 캐릭터인 한아 역시도 명함과 돌파 버전 모두 A tier로 평가를 받았습니다. SP 보급에 특화된 서포터로 평가를 하면서 전투 스킬과 필살기의 파티 지원 효과를 높이 평가했는데요. 다만 현재 기준 기용될 만한 조합이 많지 않고, 즉 범용성이 약간 뒤처진다는 뜻이겠죠. 돌파 효과도 모두 좋은 편이지만 역할의 증가나 극적인 변화는 없기 때문에 둘 다 같은 티어로 평가를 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기존의 서포터들과는 지원하는 방향이 다르고 다재다능하기 때문에 추후에는 더 각광받을 수 있는 부분이 존재한다고 하네요. 다음은 중국 지역입니다. 신규 캐릭터인 아젠티는 S tier로 배치가 되었고 한아는 A tier로 배치가 되었습니다. 중국 지역에서는 아젠티를 정말 높게 평가를 하고 있는데요. 거의 인권으로 취급하는 정도입니다. 전체 캐릭터 중 순위로 5위에 배치가 되었고 이는 딜러 중에서 경류 다음인 2등으로 평가를 한 건데요. 좋은 캐릭터인 것은 맞지만 이 정도인가 싶은 생각이 살짝 들었습니다. 1.6 버전의 신규 컨텐츠처럼 현재 사용처가 확실하게 있는 것도 아닌데 말이죠. 이런 게 또 지역별로 다른 평가이기도 하겠고요. 한아의 경우에는 현재도 유용하게 사용이 가능하지만 아직 최적의 조합은 등장하지 않은 것 같다라는 평가가 존재합니다. 추후에 더 상승될 가능성이 있다는 평가이겠고요. 그 외의 변경점을 살펴본다면 딜러 중에서는 제레가 한 단계 내려와 A tier로 배치되었습니다. 이는 픽률이 확연하게 떨어졌기 때문이라고 하고요. 또한 서벌 역시도 픽률이 많이 내려갔기에 D tier로 배치했다고 합니다. 특히나 죄수 세트가 등장하면서 주로 사용되던 카프카 조합에서 기존의 루카나 삼포, 게네빈에 비해 서벌이 가지는 장점이 부족해졌기 때문에 픽률도 내려가고 평가도 내려간 걸로 보이네요. 또한 공격형 서포터 쪽에서는 어공이 한 단계 상승했고요. 방어형 서포터 쪽에서는 372가 한 단계 상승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서양 지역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혼돈의 기억을 기준으로 평가하는 만큼 이번 1.5 버전에서 변화된 점들로 인해 캐릭터의 티어 변화가 유독 심한 편인데요. 우선은 딜러들부터 살펴본다면 신규 캐릭터인 아젠티는 타겟수별로 A, S, SS tier에 각각 배치가 되었습니다. 아젠티의 성능을 생각해본다면 적절하게 배치가 되었다고 생각되고요. 음월이 SS tier에서 한 단계씩 하락했습니다. 여전히 성능은 뛰어나지만 SP가 부족한 현상이 심각하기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더불어 현재 기억의 와류가 일반 공격을 주로 사용하는 음월에게 불리하다는 점도 반영이 되었다고 합니다. 이는 경원과 블레이드, 카프카가 하락한 것에도 영향을 미쳤다고 하는데요. 추후에 기억의 와류가 바뀌게 되면 또 평가가 달라질 수도 있겠지만 현재 기준에서는 전체적으로 새 캐릭터의 픽률이 낮은 편이라는 점이 하락의 이유라고 밝혔습니다. 반면에 클라라는 상향 조정을 받았는데요. 현재 혼돈의 기억에서 물리속성이 환대받기 때문에 상향 조정했다고 합니다. 이는 물리속성의 개척자가 상승한 이유이기도 하고요. 후크의 경우에는 한 단계 하락을 했습니다. 가장 큰 이유는 현재 혼돈의 기억에서 화염속성 딜러가 기용될 자리가 부족하다는 이유입니다. 그리고 연경이 최하위 티어까지 내려갔는데요. 현재 혼돈의 기억이 다수의 적들이 포진되어 있고 강력한 제어리 디버프를 다수 걸고 있기 때문에 게파드와 함께 하더라도 제대로 플레이하기가 힘들기에 최하위로 떨어졌다고 합니다. 이어서 공격형 서포트 쪽을 본다면 다른 변화 없이 하나가 S티어에 배치가 되었는데요. S티어라고는 하지만 다수의 캐릭터가 최상위 티어에 있는 점을 생각해보면 적당하게 평가를 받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여담으로 현재 페라의 가치에 대해서 서양과 중국 쪽에서 의구심을 가지기 시작했는데요. 적 전체에게 방어력 감소를 부여하는 부분은 너무 좋지만 그렇다 하더라도 이거 one tool 아니냐라는 부분입니다. 지금은 경류가 최상위권에 있기 때문에 얼음 속성 딜러들에게 주는 이득이 눈에 띄지만 결과적으로 그런 한정된 부분을 제외하고 나면 다른 버퍼형 화합 캐릭터들에 비해서 좋다라고 보기 힘들다는 거죠. 더군다나 예전에는 반각 조합이라고 해서 은랑이랑 조합되면 시너지가 났었지만 현재는 단일 적에게는 은랑, 다수의 적에게는 페라로 나뉘어지며 그 시너지조차 희미해졌다는 이야기입니다. 해당 부분에 대해서 추후에 페라의 위치에 변화가 있을지 지켜보는 것도 재밌을 것 같네요. 방어형 서포터 쪽 역시도 변화가 없습니다. 여전히 곽향, 나찰, 부연 이 세 명이 독보적으로 좋은데요. 특히나 부연에 대해서 세나라 공통적으로 매우 높게 보고 있습니다. 이 제어리 디버프 방어 자체가 너무 좋다는 의견인데요. 반대로 이를 카운터 치려고 과도하게 제어리 디버프를 건다거나 적의 데미지를 늘려버리면 다른 힐러들, 특히 사성 힐러들은 더 힘들어지기 때문에 부연을 카운터 치기 힘들다는 의견도 존재합니다. 당분간은 현재 이 구도가 방어형 서포터 쪽에서는 계속 유지가 되지 않을까 싶네요. 사실 1.5버전 상반기 티어표에서 하반기 때는 신규 유물과 장신구가 적용이 되며 조금 큰 변화가 있지 않을까 기대를 했었는데요. 보셨다시피 거의 변화가 없었습니다. 사실 서양 쪽에서는 중간에 업데이트를 한번 하면서 히메코, 경원, 토파즈 그리고 카프카가 상승을 했었는데요. 앞에서 말씀을 드렸듯이 현재 혼돈의 기억에서 적들의 속성도 그렇고 기억의 와류도 도움을 주지 못하다 보니까 금방 다시 하향 조정을 받았습니다. 이렇게 보면 캐릭터의 성능도 물론 중요하겠지만 게임사가 만들어주는 전투필드, 현재 기준 혼돈의 기억의 적들이 어떻게 배치되는가와 기억의 와류는 어떤 캐릭이 이득을 보는지가 상당히 영향을 많이 끼친다는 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렇기에 티어표는 항상 재미 위주로 보시고 캐릭은 좋아하는 캐릭터 뽑는 게 최고다 라고 다시 한번 생각이 듭니다. 1.6 버전에서는 새로 등장하는 캐릭터들과 또 호요버스에서 새로 제공해주는 컨텐츠들이 어떻게 작용을 할지 궁금해지네요. 이상 예카엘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